자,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매장은 청담사거리 이제 뒤에 골목 쪽에 있는 KKKK입니다. 제가 이 매장 같은 경우는 여러 번 소개시켜드렸던 적이 있고 워낙 유명한 매장이기도 해요. 제가 소개시켜드릴 resell shop 중에서는 아마 가장 오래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구할 수 없는 한정판 이런 제품들이 가득한 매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요? 저 KKKK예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KKK 매장은 어떤 매장인가요?
Resell shop이죠? 약간 신발도 판매하시고 약간 한정판들이만 판매하시는 거죠.
네.
네, 구하기 힘든 거들이.
제가 이 매장을 굉장히 트렌디한 매장이라고 소개를 했는데 사장님의 착장을 보더라도 굉장히 좀 뭔가 그런 구할 수 없는 한정판이라든지 약간 요즘 유행하는 제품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지금 입고 계신 옷들, 뭐 모자 이런 것도 크롬하츠인데 보니까 매장에 크롬하츠 제품들이 굉장히 또 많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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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제가 크롬하츠 좋아해서 가지고 사실 판매를 하는 거 아니고 그냥 제가 그냥 입으려고 했는데 입으니까 사람들이 많이 구해달라고 구해달라고 했는데 그래서 그냥 이렇게 돼버렸어요.
네.
네.
크롬하츠 제품들도 막 웃돈 주고 거래해야 될 정도로 인기가 굉장히 좋죠.
그쵸.
청바지 같은 경우는 매장에 거의 들어오지도 않고 들어오면 바로바로 나갈 정도로 네, 그런 아이템인 것 같은데.
네. 네, 그쵸. 그쵸, 그쵸. 네. 그리고 청바지 같은 거는 1년 한 번씩 뭐 두세 장 들어왔는데 뭐 이런 거들이 그리고 이런 거들 스페셜 오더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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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더하면 한 1년 정도 기다려야 돼요.
그럼 크롬하츠 제품 중에 가장 조금 구하기 어려운, 정말 이거는 우리 매장에만 있다 이런 제품이 있을까요?
네. 있죠, 이거.
한번 꺼내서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네. One of one이에요. 네, 전 세계, 네, 전 세계 하나요.
전 세계 하나? 그럼 혹시 가격이 얼마예요?
가격이 저희가 지금 얼마였지? 3,600이요. 네, 3,600만 원이죠.
3,600만 원이요? 이 청바지 하나가?
네. 여기서도 이렇게 은 이런 거 달고 있어가지고 디테일이 엄청 장난 아니에요.
그러네요. 진짜 퀄리티가 그 어떤 크롬하츠 청바지보다 확실히 더 멋지네요.
네. 그죠, 그죠.
그게 사장님네 매장에서 가장 비싼 제품인가요? 크롬하츠 중에서는?
크롬하츠 중에 지금 얘가 제일 비싼 거죠. 네.
그럼 혹시 좀 저렴한 크롬하츠도 있나요?
저렴한 크롬하츠도 있는데 보시면 이런 거 일반 청바지들 있잖아요.
네.
이런 거 한 900 정도 해요. 네.
저렴한 거 저렴한 게 900이에요?
저렴한 거 이거요? 아니요, 400 얼마예요, 이거.
이건 400 얼마?
네네네.
얘랑 이제 가격 차이가 이렇게 나는 이유는 뭐예요?
그렇죠. 이거는 약간 좀 얘네 가죽 배지들이 다 좀, 네, 맞아요.
인기가 없다?
이게 자석이어서 가지고.
그러네요.
네.
보통 이 십자가가 이제 가죽으로 돼 있으면은 이 가죽 하나에 막 2, 30만 원씩 하다 보니까 가격대 비싼 편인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런 것도 보면은 털 달고 있는 가죽이에요.
털? 아, 송치.
네. 네.
아, 그러네요. 아, 그리고 제가 들어오자마자 사실 제 시선을 가장 먼저 뺏은 거는 이 신발, 루이비통 나이키 포스가 있는데 이거 혹시 판매하는 제품인가요?
네. 네. 아, 네. 판매용은 아직 아닌데 그냥 DP를 그냥 손님들이 그냥 보여주는 거예요. 네.
아, 사이즈는 혹시 어떻게 돼요?
285요.
85.
네.
와, 영롱하다. 그럼 시세가 나왔나요? 이 신발들이?
뭐 한국에서 아직 저장하진 않은데 한 1000 큰수로 더 비싸요. 260이나 그쵸?
1,000만 원 초반 정도 해요.
260이나 265, 60, 70이 싸요, 사실.
그래요.
많아요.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매장에 슈프림도 굉장히 다양한데 이 제품들은 제가 알기로는 판매용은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그쵸? 네. 다 디스플레이여서 가지고.
네. 아, DP용이고 안쪽에도 이제 신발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아직 발매하지 않은 제품이 있더라고요.
네. 네. 이것도 크롬하츠 어거요.
그건 뭐예요? 아, 크롬하츠 어그예요?
네. 그냥 이것도 있어요.
오.
이거 거기 DP하고 있는데 이거는 또 에어포스 원 이런 크롬하츠.
아, 우와. 와. 이런 게 다 이제 크롬하츠 디테일이 들어간 거잖아요, 그죠?
그쵸, 그쵸, 그쵸.
알겠습니다. 와, 너무 멋있다.
네.
아니, 에어디올이 왜 이 구석에 들어가 있나요?
에어디올 사실 요즘 별로
아, 에어디올이 별로다?
아니 별로가 아니라 너무 많이 보이니까 약간 좀.
알겠습니다. 랍스터 덩크도 있고, 와, 왓더 덩크도 있네요.
네. 네. 이렇게.
아, 크롬하츠 백팩도 있네요.
네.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1,800이요.
하나에?
네. 저희가 오더를 했는데 거의 1년 반 정도 기다렸어요.
디테일이. 그리고 루이비통 트렁크도 있고, 슈프림 루이비통 트렁크도 있었잖아요.
네. 네, 그 팔렸어요.
아, 판매가 됐어요?
네.
와. 아, 그리고 뭐 다양한 신발들이 있는데 뭐 이 중에서 조금 몇 가지만 이야기를 해본다면은 뭐 스와로브스키, 그리고 브이롱 포스.
그쵸. 네. 이게 브이롱 에어포스 1,800.
저건 얼마? 1,800만 원?
네.
이런 유니온 조던 같은 경우는 얼마 정도 하죠?
260 정도 해요.
260만 원.
네.
이런 다크모카는요?
잠깐만 한 70만 원인가? 네.
70만 원 정도?
사실
예전에 사인 슈즈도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거는 아, 팔렸어요.
팔렸어요. 네.
너무 고가의 제품만 있는 거 아닌가요? 좀 저렴한 제품 혹시 없을까요?
네. 많죠. 여기도 에센셜 다 싸요.
아, 에센셜도 있구나.
네, 에센셜도 있고요. 아, 뒤에 <laughs> 앞으로 뭐 반팔 같은 거는 얼마였지?
아, 눈에 안 들어오더라고요, <laughs> 에센셜이. 이거 가격은 어느 정도 돼요? 에센셜 반팔 같은 경우?
우리 18만 정도?
18만 원 정도?
네, 네.
아, 한번 꺼내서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네. 일반 이거 일반 티셔츠도 네, 트랩스카, 프라그몬트 이런 카오스 티도 있고, 네, 이런 금액도 되게 싸요.
일반 그냥 에센셜. 아, merchandise도 있구나. 요런 건 가격대 어느 정도 돼요?
40만 원? 10만 원이요. 10만 다 10만 대요.
10만 원대?
네, 네.
사장님 가격을 잘 모르시나 봐요.
이런 거 태그 있어가지고, 네, 찍어요 다.
아, 이거 바코드를 찍으면 가격이 나오는구나.
네, 맞아요, 맞아요.
앞으로의 뭐 KKK 뭐 계획이나 이런 게 좀 있을까요?
저희 관심 가져오신 분들이 만약에 알고 계실 수 있는데 저희 브랜드 KK 브랜드잖아요. 그거를 대해서 앞으로 좀 더 열심히 해보려고요. 네.
아, 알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저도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 가볼 매장은 청담사거리에 위치한 MG팰리스입니다. MG팰리스 같은 경우는 리모아 건물 지하 1층에 위치해 있고, 제가 영상으로 몇 번 소개시켜드렸던 적이 있었는데 강남 멍구님이 운영하는 매장입니다. 한 단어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얼리 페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직 정식적으로 발매하지 않은 여러 가지 상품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 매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이 매장입니다. 이 매장은 어떤 성격을 갖고 있는 resell shop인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잘 지내셨어요?
작가님. 네, 반갑습니다.
네, 여기는 어떤 매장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청담동에 위치한 MG팰리스라는 매장이고요. 저희는 발매하기 전 상품들을 먼저 들고 와서 판매도 하고 그다음 pre-order도 진행하고 있는 저희가 다른 resell shop이랑 다르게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고, 저희가 지금 해외에서 물건을 대부분 들고 오다 보니 좀 물건이 많이 빠져있는 상태인데 지금 채우고 있으니까 아마 한 달 정도 안에는 좀 물건이 많이 채워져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네. MG팰리스 매장에서 가장 좀 레어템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아이템들 세 가지만 소개시켜 주실 수 있나요?
레어템이라 하면 제 첫 번째로 버질 사인 슈. 네, 버질 사인이 되어 있는 사이즈는 250입니다.
사이즈는 몇이에요? 이 제품도 판매를 하나요?
이 제품은 저희가 판매를 하진 않고 있고 전시용으로 지금 전시하고 있고요.
네.
카나리 이 덩크도 네. 이게 35 사이즈, 5.5 사이즈인데 세계에서 3개인가 뭐 이렇게 있다고 들었는데 정확히는 네, FF 버전이고
네네. 저것도 FNF 버전이죠. 혹시 판매하는 가격이 어느 정도 되나요?
1,500만 원입니다. 네.
1,500만 원이요? 아, 그래?
그리고 마세아지 1.0 제품이고요.
이것도 판매를 하는 건가요?
네, 판매한 제품이고 1.0 제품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그 스페이스 캠프에 참여한 사람만 구매를 할 수 있었잖아요.
네.
그래서 제품이 많이 없다 보니까 저희가 힘들게 구한 제품인데 보강이 되어 있어요, 밑창이.
네네.
근데 보강하고 신지는 않으셨는데 완전한 새 상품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건 구성품 중에 양말이 없다고 해서 저희가 1,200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저건 가격이 어떻게 되죠?
네, 매장에 방문해 주시는 연예인분이나 특히 뭐 조세호 씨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파라덩크 FNF 제품을 협찬으로 드렸어요.
1,200만 원이요?
이제 저희가 연예인이랑도 컨택하고 연예인분들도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 하셔서 엔터테인먼트 쪽이랑 좀 친화적인 그런 매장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여기 보시면 매장에 오신 돈스파이크님이나 뭐 그 소녀시대 유리님도 계시고 자주 방문하세요.
혹시 신발 가격은 어느 정도 될까요?
플랫폼보다는 저희가 조금 비싼 편이에요. 막 근데 그렇게 가격 차이가 막 엄청 나진 않고
네네. 그럼 저 푸스카 타이는 얼마예요?
플랫폼 가격은 580만 원인데 저희는 620만 원에 판매 중이에요.
이 신발도 되게 귀한 거 아닌가요?
아, 맞아요. 이건 프라그먼트 시티 런던 팩이라고 프라그먼트 시티 일방적인 베이징 뭐 이렇게 나온 건데 이건 런던으로 나온 거고 엄청 귀한 제품이죠.
네.
국내에서는 거래가가 없고 해외에서는 뭐 7,000달러 정도의 거래되고 있었던 걸로 봤어요.
네. 영업시간은 어떻게 되나요?
저희 영업시간은 11시부터 8시까지고 연중 무휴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쉬는 날은 따로 없어요?
네, 쉬는 날에 따로 없이 운영되고 있고, 그 다음에 인스타 DM 같은 경우에도 8시가 이후에도 확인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네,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하실 말씀이 있으신가요?
핫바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저번에도 한번 뵀었는데 저희 매장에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하고 뭐 DM도 주셔서 많이 문의해 주시고 구매해 주신 분도 실제로 몇 분 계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매장 놀러 오셔서 그냥 구하기 힘든 신발도 저희가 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 편하게 문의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2호점 마린시티점도 운영 중이니까 부산점에 가서도 많은 신발 구경하실 수 있고 평일에만 운영되고요. 마린시티점은 주말에는 휴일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